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. 간단히 이거 같은 경우
오! 잠깐만. 잠깐만요.
그 케이스가 보호 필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충격은, 그러니까 이 정도 충격이 뭐냐면은 주머니에 넣고 가다가 뭔가 확 틀어지면서 내가 뛰어가다가 떨어뜨렸을 때 정도 강도거든요.
예. 음. 그죠. 가다 이러고 가다 누가 툭 부딪히면은 툭 떨어뜨리고, 어이구, 내 거는 안 돼 있어요.
그러니까 뭐 강도, 이 방탄 필름이라고 해서 뭐 총알 맞고 이게 아니고 그냥 생활하는 정도 수준에서 안 깨지게, 기스 안 나게, 스크래치 안 나게 하는 게 방탄 필름의 기능이죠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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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잠깐만. 어! 잠깐만. 아니, 요거 좀 높게 던졌네요. 어? 바닥 쪽으로 갔어.
아이, 그렇게 해가지고도 안 깨져요. 그런데 이제 진짜 재수없게 깨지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, 아니요, 그 정도 충격은 가능하고요.
어. 안에 회로가 깨지는 거 아니에요? 음. 아.
딱 떨어졌는데 거기에 돌이 있다.
네.
떨어지는 부분에 돌이 있다. 그러면 깨져요.
아, 그건 안 되고.
예. 그런데 이제 그거를 방지하는 게 이제 방탄필름이 그거 한 번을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.
네.